EU를 선택한 자신 있는 이유는 바로 자부심입니다. 을지대를 만나 파리올림픽까지 참가한 국가대표 물리치료사 물리치료학과 06학번 우승수입니다. 저는 세계가 지켜보는 파리올림픽에 대한민국 국가대표 의무팀으로 참석해 치열한 현장에서 대표 선수들의 치료와 재활 업무를 마치고 막 돌아왔습니다. 언제나처럼 선수들의 신체 상태를 정밀하게 분석하고 통증 부위를 재활시켜 올림픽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했습니다. 치료와 재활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임하고 있으며 대표 선수들이 재활에 성공해 좋은 성적을 낼 때 가슴 벅찬 보람을 느낍니다. 을지대는 현재 저를 있게 한 든든한 힘이었습니다. 자대병원이 있어 질 높은 실습이 가능했고 자대병원에서 탄탄하게 쌓은 경력과 보이지 않는 을지대 동문 간의 끈끈함이 있었기에 임상 전년차를 큰 어려움 없이 보냈고 지금도 국가대표 물리치료사로서 사명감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을지대를 선택한 저의 자신 있는 이유는 바로 을지인이라는 자부심입니다. 가슴 뛰는 일을 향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